십자말, 낱말, 퀴즈. 일상생활에 필요한 온갖 물건을 파는 가게를 말합니다. 질량을 가지고 있는 모든 물체가 서로 잡아당기는 힘을 일컫는 말입니다. 뽕나무와 삼나무를 벗삼아 지낸다는 뜻으로 전원에 은거하면서 시골 사람들과 사귀며 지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학문이나 기예 등을 가르치거나 배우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재료를 말합니다. 일이나 사물의 가치를 다시 살펴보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시나이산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렸다고 하는 10가지 계율을 이르는 말로 유대교와 기독교의 근본 계율을 말합니다. 조금 낫고 못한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본질적으로는 별로 차이가 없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배구에서 공격선 앞쪽에서 공격할 수 없는 후위 공격수가 공격선 밖에서 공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정해진 요금을 받고 손님이 원하는 곳까지 태워주는 영업용 승용차를 뜻합니다. 과거의 환경을 구체적으로 아는 데에 도움이 되는 화석으로 화석을 조사해 당시의 지형, 기후, 토질, 수질 등을 살필 수 있습니다. 구류 중인 미결수가 병이 났을 때 그를 석방하는 일을 뜻합니다. 한 가지 직업에 오래 종사함으로써 그 직업의 특수한 조건에 의해 생기는 병을 뜻합니다. 운동 경기가 시작될 때 양 팀 선수들이 한 줄로 정렬하는 일을 말합니다. 여러 수도원과 성지를 돌아다니며 예언도 하고 환자를 치료하기도 하다가 니콜라이 2세와 황후의 신임을 얻어 국정을 좌우하였던 제정 러시아의 성직자입니다. 뚜렷하게 보이거나 들리지 않고 희미하고 흐릿한 모양을 뜻하는 말로 개 짖는 소리가 이것 들려온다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 날 동안 바다에서 생활할 수 있는 시설과 잡은 물고기를 실어 나르거나 배 안에서 냉동 및 가공 처리를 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춘 배를 말합니다. 남성 생식기관의 요도가 시작되는 부위를 둥글게 둘러싸는 장기를 이르는 말로 정액의 액체 성분을 이루는 유백색의 액체를 요도로 분비해 정자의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뛰어나고 훌륭한 사람의 업적과 삶을 적은 책을 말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